질그릇에 담긴 보물. 우리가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그 능력의 탁월하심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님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사람이 죽으면 몸은 썩어 결국 한 줌 흙으로 돌아가며 영은 하나님의 숨결이었기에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그러면 혼은 어떻게 되는가? 혼은 소멸되지 않는다. 혼은 썩지도 않고 불에 타지도 않는 비물질이다. 다른 말로 설명하면 혼은 불멸이기에 영원히 살게 된다. 혼이 어디서 어떻게 영원을 보내느냐 하는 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숙제였고 숙제이며 숙제일 것이다. 이 점에 대한 해답을 내놓기 위해 생겨난 것이 종교이다. 세상의 종교들은 제 나름대로 구원을 말하는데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 구원의 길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이보다 더 선명하고 정확한 구원의 길은 인류 역사 육천 년 동안에 그 누구도 제시하지 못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이 죽는 것은 아담으로부터 받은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셨고 자신이 그 죄를 제거하시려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셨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자기 안에 영접하면 예수님이 영으로 그 사람 안에 들어가시어 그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이라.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신의 혼을 잃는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